우리의 아찔한 뒤태를 위한 세 번째 시크릿 여러분께 공개해드립니다. 변기예요.
잠깐만요. 저게 뭐 무슨 로,
그러면 어.
추리해봅시다.
로봇처럼 뭐 변신이 되나요?
변기가?
네.
아니면 화장실을 잘 가야 뒤태가 날씬해진다?
네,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그랬어요.
어쨌거나 변기가 덜렁 나왔습니다. 과연 뭘까요? 해답을 갖고 계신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다은 원장님 나와주세요.
와, 너무 예쁘네요.
무슨 일이랍니까? 여자가 봐도 너무너무 고우시고 뒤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오, 예쁘다.
와우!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자니까 뽕 아니에요.
네. 어우, 예쁘다.
리얼이에요. 아니, 도대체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네, 저도 어, 힙 운동을 사실은 가장 신경을 많이 써요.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몸매 중에서 만들기 제일 어려우신 게 사실은 저는 생각했을 때 허리보다 힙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죠?
맞아요. 원장님, 변기는 왜죠?
네. 아, 되게 생소하신데 사실은 저는 방금도 화장실을 가서 하고 왔거든요.
뭘 하셨는데요?
<laughs> 네, 변기 요가 들어보셨나요?
변기 요가요?
변기 요가요?
네.
생소하신데 아마 보시면 어, 저거 내가 했던 것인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어, 궁금해요.
어, 궁금하시죠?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여성분들은 위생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면은 공중 화장실을 갔을 때 보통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아.
아시겠죠? 네.
에?
엉덩이를 안 대고 이렇게.
엉덩이를 안 돼요?
벗죠?
아, 잠깐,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나 혼자 남자네? 저, 저 어디 가면 안 될까요? 잠깐.
네.
알려드려야죠.
네.
네.
음, 다 아시는 건데 지금부터는 정확한 방법만 아시면 돼요.
어우.
자, 벗었다. 그리고는 허리를 펴내고 체중을 살짝 뒤로 실으시는 거예요. 힙 하부 쪽에 탄력성과 허벅지 탄력성이 길러지시는데요. 더 좋으신 거는 부부 금실과 요실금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한두 가지의 효과가 사실 아니세요. 그리고 하나의 키포인트가 했다가 다 해결을 했다.
어,
그리고는 한번 꽉 쥐어짜 주셔야 돼요. 굉장히 간단해요. 일어나면서 힙 한번 꽉 안쪽으로 꽉 조여주신 상태에서 이제 옷 입고 나오시면 돼요. 여유 있으시면 한 번 더 하고.
어.
자, 해볼게요. 어, 옷을 벗었다. 그리고는 체중을 살짝 뒤로 실어서 그대로 체중을 뒤로 실으시면 앉으시는 거예요.
벗었다.
자, 상체는 살짝 숙여서 허리를 깊게 펴내고 여유 있으시면 손까지 앞으로 쭉 뻗어내고.
어머.
어떻게 해요?
허리에서 엉덩이로 연결되는 거, 그리고 엉덩이랑 엉덩이 사이.
그리고 엉덩이에서 허벅지로 내려가는 이렇게 올라가 붙은 이 이어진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탄력성보다 사실은 저는 그 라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첫 번째 자세를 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 규칙인데요. 어, 화장실 볼일을 보고 나서 반드시 뚜껑을 닫자입니다. 변기 뚜껑을 닫음으로써 이 엉덩이에 봉긋한 라인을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뚜껑을 닫았어요. 그리고는 가볍게 앉아요.
끝에.
그리고는 네, 손을 뒤로 하나하나 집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뒤꿈치를 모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생각했을 때 앞에가 열리잖아요. 그럼 뒤는 꽉 모아지게 돼 있으세요. 여기서 힙을 꽉 조여내시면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어떻게요?
힙을 꽉.
어, 근데 자꾸 보니까 정말 자꾸 만지고 싶어요.
음, 라인이 네.
다리를 뒤꿈치를 붙여서, 그렇죠.
이 정도?
네, 안을 꽉 모아주시는 거 올라가시면서.
가볼까요?
아.
네. 오, 오. 어, 좋으세요.
아, 좋, 좋아요?
어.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요즘 저녁마다 하는 운동이라서요. 예, 아, 후유증은 좀 있네요.
네, 네.
보셨죠? 이거 굉장히 따라하기 쉽죠? 네. 조금만 힘을 배에 빡! 자신감 빡! 달라진 모습 딱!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이렇게 우리가 몸을 움직여서 하는 그런 그 운동 말고 또 다른 것들이 또 있나요?
아, 그리고 세 번째 규칙을 하나 더 안 보여드렸어요. 세 번째가 바로 볼일을 보고 나서는 화장실을 나가기 직전에 물을 내리자입니다. 자, 물을 내리실 때 뒤 도시면서 한번 잡아주세요. 그리고는 가볍게 힙 차시는 거예요. 가볍게.
아, 이때 요령은 무릎을 피는 거군요.
네, 어떤 것도 좋아요. 무릎을 접으셔도 좋으시고요. 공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어, 물만 내리고 나가면 조금 아쉬우니까는 다리 한 번씩 가볍게 차주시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또 있나요?
네, 하나가 더 있다면 아마 제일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바로 셀룰라이트 관련입니다.
음, 셀룰라이트.
네, 네.
제가 곱게 접어놨던 반바지를 입어봤어요. 뒷모습을 딱 보는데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약간 오돌토돌 왜 그 약간 그 두들두들하게 보이는 게 짜증나는, 예.
약간 귤 껍데기 같은. 예.
어떻게 하면 없애요?
요거는 그냥으로는 안 되세요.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제가 오늘 독소 배출 아로마 마사지 방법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엉덩이가 처지기가 쉽고 붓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그 혈점을 눌러주면은 예방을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쉽게 자기가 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섰을 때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엉덩이에 보면 딱 섰을 때 오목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죠?
네네네.
네, 그 주변입니다. 그리고 딱 섰을 때 엉덩이 선의 정중앙 부분.
아.
그리고 여기에서 무릎까지 내려가는 걸 다섯으로 쳤을 때 엉덩이에서 두 번 내려왔을 때 오분의 이 지점. 요 세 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오일을 쓰는 게 좋을까요?
네, 많이 알고 계시죠? 레몬 오일입니다. 자, 무릎에 이렇게 가볍게 무릎을 지나서 허벅지나 종아리 쪽으로 가볍게 앉으시고요. 그리고는 오일을 블렌딩을 해서, 자, 셀룰라이트 같은 경우는 뭉쳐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돌려서, 돌려서, 돌려서 충분하게.
생각해보니까 여- 이 안에서 이걸 배워야 될 사람이 저 한 사람인가요, <laughs> 지금?
혈점 아까 전에 봤죠? 꾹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돌려가시면서.
돌려주고 꾹 눌러주고 돌려주고 꾹 눌러주고.
네, 네. 그리고 같이 눌러주고. 그리고 힙도 동그랗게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네. <laughs>
저기 모델분 너무 편해서 주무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신장 부위이기도 한데 어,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해주는데 이 힙 쪽으로요 관련을 해서 많이 감싸주고 눌러주고 풀어주고 남편.